안녕하세요. 오늘 만들어볼 음식은 참치, 김치, 햄찌개입니다. 먼저 대파 반단을 송송 썰어주세요. 고추도 어슷 썰어주세요. 김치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깡통햄은 네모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참치캔을 따서 준비해주세요. 냄비에 물 6컵을 넣어주세요. 냄비에 대파 한 줌 반을 넣고 김치 4분의 1 포기를 넣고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하면 햄과 참치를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1스푼과 어슷 썬 고추, 국간장 2스푼, 고춧가루 1스푼, 새우젓 1스푼, 설탕 2스푼을 넣어서 완성해주세요. 김치와 햄이 짭짤하면서 참치의 달달함이 섞여 정말 맛있습니다. 대파향이 올라와 풍미가 살고 고추 덕분에 얼큰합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